식탁을 고를 때 많은 요소가 있지만 딱 3가지만 기억하세요. 1. 가격. 2. 디자인과 사이즈. 3. 소재. 첫 번째, 가격. 예산 설정입니다. 방법은 가격 범위를 정하는 겁니다. 예를 들면 70만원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는다. 그리고 100만원은 절대 넘지 않는다. 이렇게 하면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 예산도 확실히 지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디자인과 사이즈인데요. 타원형 식탁은 디자인 자체가 부드럽고 아늑한 공간을 연출해줍니다. 특히 시각적인 흥미를 유발하고 좀 더 공간을 고급스럽게 꾸밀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럼 직사각형은 어떨까요? 공간 활용이 너무 좋죠. 벽에 붙여서 사용하는 것도 되지만 가끔은 많은 분이 식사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사이드 쪽에 앉아서 식사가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소재는 어떤 게 좋을까? 대리석 세라믹 같은 석재 느낌의 소재가 있죠. 이 제품들의 장점은 깔끔하면서 고급스럽죠. 두 번째는 원목인데요. 원목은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최대한 살려오기 때문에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. 또한 촉감도 좋고 색감과 문양도 다양해서 일반 가정에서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. 마지막으로 mid-century table입니다. 다리는 철제이고 상판은 깔끔한 멜라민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요. 2, 3년 동안 한창 유행했던 제품입니다.